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비 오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6시 35분 정도 되었어요. 지금 막 올라왔는데 비가 많이 내렸네요. 밤새 비가 많이 내리고 지금도 빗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또 눈 소식도 있기는 한데, 눈 소식은 아침에 잠깐 있다가 비하고 좀 섞여서 오다가 저녁 무렵에는 눈이 좀 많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저희 서울, 저희 지역의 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은 어제 이쪽에 국민이들 많이 이뻐해 주셨는데요. 국민이들 여기 오늘은 이쪽에 끝에 아이들, 이쪽 끝에는 저기 등이 조금 멀어가지고 약간 더 어두울 수가 있어요. 그래도 예쁘게 저희 아이들 한번 눈맞춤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끝에부터 할래요. <laughs> 요거는 제 맘입니다. <laughs> 이렇게 석연아, 매니아님 석연아, 제가 목대 짱짱한 아이를 데려와가지고 가을 무렵에 데려와서 이 화분 채로 데려와가지고 그대로 키우고 있는 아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밑에 쪽 아이들은 입장이 큼닥하죠. 제가 분갈이를 안 한 상태라 아이들이 조금 이제 밑에 여기 입고도 되고 있는 중이고요. 석연아 이렇게 큰 아이 잘 자라주고 있고요. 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이에요. 저희 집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잎장이 어쩜 이렇게 환엽성으로 바뀌는지, 이렇게 요 아이들이 각몸이에요. 세 몸을 세 개 따로따로 키우고 있다가 합해준 아이들이거든요. 얘가 먼저 저희 집에 온 아이고요. 요 두 아이는 같이 같은데 구입해서 따로따로 심어놨다가 이렇게 세 개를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요 파피스 로즈도 생얼 새 아이 그렇게 해서 심어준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파피스 로즈는 요 아이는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흙 속에 아마 영양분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원종 프리티, 제가 초창기 때부터 키웠던 원종 프리티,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춥수철화 하나 있고요. 얘는 청키예요. 청키, 이렇게 묵어가는 중이고, 요 아이는 성민 미인 종류 아가. 잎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동글동글하니 통통하니 이쁘죠? <laughs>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가 얘가 목대 짱짱한 롤리폴리가 아니고 뭐더라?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난다. <laughs> 이 아이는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신데렐라고요. 신데렐라 요거 올려심 지난주에 제가 묵둥이하고 좀 덜 묵은 아이하고 1년차 된 아이하고 이렇게 같이 합식해준 아이들이고, 여기 녹기란도 이렇게 꽃대 살짝 올려보고 있네요. 녹기란. 그리고 레드핑글 철화. 철화 아이들은 특히나 제가 올해 겨울에는 사무실로 좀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레드핑클 철화도 잎장이 그렇게 많이 하엽이 좀 진 상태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엘렌이라는 아이고요. 이 엘렌도 저와 함께 한참 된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로 늘어지게 키워주고 있어요. 이 아이는. 그리고 백운무 좀 보세요. 백운무, 백분이 뽀샤시 해가지고 이쁘죠? 제 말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소리를 좀 크게 하고 있어요. 빗소리 때문에. 자, 얘는 미니벨이고요. 미니벨 금은 저쪽에 조그만한 아이 하나 있고, 이 아이는 미니벨이에요. 그리고 얘는 홍미인. 홍미인도 잎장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고 지금 현재 이렇게 자라주고 있고, 얘는 미올이에요. 미올도 이런 모습. 그리고 여기 홍치아도 이렇게 있고요. 얘는 간주 꽃이 아직도 피지는 않고 이러고만 있네요. 간주. 그리고 얘는 실크베일. 저희 집의 실크베일은 이런 모습이고, 이 아이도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모아서 조금 이제 더 모아서 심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집에 금왕성, 금왕성 꽃대 올라오다 말았어요. 여기 꽃대 하나 있네. 지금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고 이렇게 꽃대 물고 있는 금왕성 벨벳 느낌의 요 느낌 참 좋죠? <laughs> 이쁩니다. 그리고 이제 자, 얘는 독일 샴페인인데요. 독일 샴페인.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묵어가지고 지금 보니까 생장점 주변은 또 그 보랏빛이 살짝 나오네요. 이렇게 묵어가고 있는, 자, 독일 샴페인. 이 아이도 한 3년, 2년 넘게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독일 샴페인이었고, 바나나미 분갈이 해줘야 돼요. 이제 화분 속에 영향이 이제 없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자, 2년차 되어가고 있는 바나나민. 작년에 그렇게 예뻤었는데 밑에 아가를 많이 내어주기는 했어요. 그냥 좀 더 두고 볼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 얘는 저거 뭐지?
얘가 <laughs> 이름이 여기 있다. 아, 저기 축전, 갑자기 축전이 생각이 안 났습니다. 축전이고요. 그리고 라지아가 군생아가, 아유, 요 아이도 이제 1년 넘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라지아가들은 2년차 정도 돼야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이제 더 묵어가면 예뻐지겠죠 뭐. 그리고 이 아이는 멜로디라는 아이인데요. 이 멜로디라는 아이도 맑은 생강점의 핑크, 맑은 핑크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멜로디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러우예요. 러우 콩분에 두 아이 살고 있던 아이 저쪽에 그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줬습니다. 그리고 아레나스가 더 이뻐졌죠. 아레나스하고 벨타나가 요즘 하루가 다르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예전의 모습 그대로 오고 있어요. 와, 얘가 벨타나고요. 얘가 아레나스예요. 이 묵둥이들 잎장들은 많이 짧아졌지만 그래도 너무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흑결이 오팔이라는 아이, 그리고 얘는 빅토리. 빅토리도 제가 쇼츠에다 담기는 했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어요. 더 예뻐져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이스틀루크 금, 아, 요 아이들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조이스루크 금이에요. 이쁘죠? 그리고 얘는 마블금인데 마블금 많이 작아져가지고 제가 요 화분으로 옮겨놨고요. 얘는 마리나라는 아이, 이 아이도 저와 함께 한참 됐어요. 목대가 목질화가 다 되어 있죠? 마리나라는 아이도 목둥이고요. 그리고 얘는 바닐라비스 금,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 이렇게 이 아이들 그때 작년에 같이 왔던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옥연이에요. 저희 집에 옥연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죠? 이쁩니다. 그리고 요 백사라는 아이, 요 아이도 은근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그리고 버클리, 저희 집에 버클리는 아직 꽃필 생각을 안 해주고 있고요. 아, 요 워터메리, 워터메리 꽃대 아직도 이러고 있는데요. 그 전주보다 꽃몽오리가 조금 더 하얘진 것이, 꽃 필려면 얼마 안 남은 것 같죠? 더 근접으로 좀 잡아볼까요? 아, 초점이 안 맞아. <laughs> 이렇게 크고 있는 얘가 워터메리고요. 이 아이는 말간이라는 아이고, 얘는 슈퍼미니마. 요 슈퍼미니마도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온 아이거든요. 겨울 무렵, 가을 무렵 그때쯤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오닉스라는 아이. 오닉스 2두짜리 제가 구입해갖고 아리엘 철화 구입할 때 같이 구입해서 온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아리엘이고요. 아리엘 콕콕 찍고 있는 점이 귀엽죠.
얘는 살로. 요 살로도 많이 작아졌어요. 지금 현재는 이렇고, 얘가 스노우 엔젤이라는 아이. 핑크 샴페인도 이렇게 크고 있어요. 핑크 샴페인. 얘는 살구미인 금이고요. 루돌프 군생아가들 많이 더 묵어져야 이쁠 것 같고, 올 가을쯤 되면 더 이뻐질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티 우먼. 프리티 우먼이 요 살구빛의 잎장들 요렇게 변해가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얘는 러우고, 얘는 라임앤 아이스, 그리고 줄리아나, 저희 집에 줄리아나 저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아도데스. 그리고 얘는 저기 조셀린이라는 아이. 조셀린이 맞나? 아, 조베리? <laughs> 조베리에 조베리. 조셀린이 아니고 조베리. 그리고 저희 집에 흑사. 저희 집에 흑사 금인데요. 요거 제가 12,000원 주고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이거든요. 12,000원. 최근에 한 3주 정도 됐나? 제가 실내에다가 한 일주일 정도 놨다가, 그리고 여기로 옥상으로 올라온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흑사금 12,000원짜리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탄력 받았어요, 이 아이. 아, 이뻐요. 그리고 얘는 저기 마르셸이구나. 아, 마르셸 맞아요. 이 아이는 마르셸이라는 아이고 이렇게 자라주고 있고, 샤를로즈 좀 보세요. 샤를로즈. 샤를로즈가 작년? 재작년이었나? 그렇게 이뻤던 그 아이인데 지금은 현재 잎장도 통통해졌고 현재 이렇게 크고 있는 샤를로즈예요. 블루 서프라이즈 아이들. 아, 요거 세 포트 합식입니다. 이쁘죠? 저희 집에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피 뷰티는 이렇게 화분채로 들어왔던 아이 가을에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그리고 크라신 라이언 묵둥이, 이 아이도 묵둥이가 됐고, 요 나팔마도 완전히 잎장들이 완전히 젤리가 됐어요. 이렇게 크고 있고, 아, 요거 한아름 이번 주에 좀 작은 화분으로 약간 콩분으로 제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한아름 분갈이를 좀 해줘봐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수연이랑 화이트 스노우 짜투리 있던 아이들 이렇게 심어놨던 거고, 라밀라데 철화, 그리고 요는 몽블랑인데 작지만 너무 귀엽죠. 잎장들이 반짝반짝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얘는 도민, 미인 종류, 큐빅프로스트, 키리이네아. 요 키리이네아도 한참 됐어요. 라밀라데 철화고요.
얘는 안젤라라는 아이, 구스젤리. 이 아이가 화이트 스노우인가 아무튼 그런 아이고, 얘는 립스틱 같기도 하고 신나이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는 라밀라테 쌩얼이에요. 그리고 릴리시나까지 이렇게. 와우, 여기 아이들 영상에 담는데 12분이 걸렸네요. 빗소리가 더 굵어지고 있는데 제가 우산을 안 갖고 올라왔어요. 아우 세상에나. <laughs> 참나, 우산을 갖고 올라올 걸. 빗소리를 듣긴 했는데 내일 쬐끔밖에 안 오겠지 하고 올라왔더니 세상에 빗소리가 너무 굵어졌어요. 굵어졌어. 아, 요거 흑사금으로 갈까요? 워터메리로 갈까요? 에이, 워터메리로 가야 되겠다. 자, 이렇게 꽃망울이 피기 일보 직전의 아이 워터메리 너무 귀엽죠? 아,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비오는 수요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